자, 박근혜 대통령님 일기 시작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이 1993년 2월 14일에 쓰신 거죠. 자, 100가지 법령은 위정자가 솔선수범함만 못하다. 자, 100가지 법령 그러는데요. 이 100가지 법령 하니까 생각나는 게 있네요. 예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공자가 노자를 찾아가서 시합을 벌였습니다. 공자는 자기가 제일 똑똑한 줄 알았는데 자기가 중국을 돌아다니면 돌아다닐수록 사람들이 노자가 똑똑하다고 그런 얘기를 많이 한 거예요. 노자는 어디 돌아다니지 않았어요. 그냥 자기 마을에서만 있어 살았습니다. 공자는 중국 전국을 떠돌아다니면서 자기 잘난 체를 했고요. 그 소리를 듣고 공자가, 노자가 똑똑하다는 소리를 듣고 공자가 어떤 경쟁심과 함께 시기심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노자가 누군지 한번 만나가지고 내기를 한번 하겠다. 누가 똑똑한지. 그래서 노자가 사는 동네에 제자들을 이끌고 공자가 갔습니다. 공자는 제자들을 데리고 다닐 때 보통 한 몇백 명에서 한 1,000명 정도의 제자를 끌고 다녔다고 합니다. 그렇게 제자들을 끌고 다닐 때 대개 그러면 이제 먹는 것을 뭘로 해결하냐 하고 돌아다니면서 그 마을에 구걸을 합니다. 또는 자기가 들리는 고을 수령들에게서 후원을 받고 이제 그런 식으로 돌아다닙니다. 굉장한 민폐를 끼치고 다녔다고 봐도 됩니다. 아, 예, 진정남님, 예, 감사합니다. 방송 화면 보고 있는데 시뻘건 게 눈에 딱 들어오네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우리 진정남님, 예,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그래서 그 공자가 그 노자를 만나가지고 뭐라고 물었냐면은, 자, 세상을 잘 다스리려면 법을 잘 만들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노자가 하는 말이 뭐냐 하면, 법이 많아지면, 법령이 많아지면 범죄자가 더 늘어난다. 그래서 이 세상이 좋아지려면 법령이 적으면 적을수록 좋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노자의 설명을 듣고 보니까 그 말이 맞거든요. 그래서 공자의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한국의 요즘 말로 쓰는 말에 공자가 완전히 쪽팔렸어요. 쪽팔려가지고 시쳇말로 졸라 기분이 나빴습니다. 생각해보면 그렇죠. 우리가 법령을 만드는데, 자, 횡단보도에 차가 안 다녀요. 차가 안 다니는데 이 사람의 걸어서 가는 횡단보도는 빨간불에 있어요. 차는 없고 횡단보도는 빨개, 사람이 못 건너가게끔 돼 있죠. 자, 그런 경우에 차가 안 오니까 그냥 건너갈 수 있죠. 그런 거는 그냥 봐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법을 엄격하게 해가지고 요즘은 이 사거리 신호등 있는데 CCTV가 다 달렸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횡단보도가 빨간 건데 사람이 횡단을 했어. 그러면 그걸 CCTV로 너 불법이야 하고 딱지를 물리기 시작하면 범죄자가 많아지는 거죠. 죄를 지은 사람들이 자꾸 많아지는 겁니다. 맞는 말이긴 합니다. 옛날 노자가 살던 그때는 농경시대니까 사실은 법령이 없을수록 좋았을 수도 있죠. 요즘에는 법이 너무 많아가지고 요즘에 어떤 것들이 법에 있냐면요, 이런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지 누군가가 누군가의 집을 찾아가고 싶은데 그 사람과 약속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상대방 집 아파트에 현관문을 들고 가가지고 그 사람 집 앞에 초인종을 눌렀는데도 대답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손잡이를 돌려서 혹시라도 열렸을까 하고 손잡이를 돌리죠. 남의 집 문의 손잡이를. 그거 범죄에 해당됩니다. 불법 가건물 침입죄에 해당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신고를 안 당해서 범죄자가 아니지, 신고하면 범죄자가 돼요. 조심해야 됩니다. 요즘은요. 조심해야 돼, 굉장히요.
예, 김정욱님, 김천웅님 감사합니다. 예, 훈장 이재수 장군님도 오셨군요. 예, 감사합니다. 길라이브님 반갑고요. 예, 프리버드님 오셨군요. 감사합니다. 예, 계속해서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님은 100가지 법령이 있는데 위정자가 솔선수범하는 게 제일 좋다. 예, 법령을 자꾸 만드는 것보다. 예, 맞는 말이죠. 위에 사람이 잘해야 됩니다. 위에 사람이 개판이면서 아래 사람 뭐 안 하냐고 그러면은 안 되죠. 안 돌아갑니다. 집에서도 그 예전에 말이죠. 한 50년 전, 50년 전에 그때쯤 되면은 지금 나이 많으신 분들이 술 많이 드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그때. 그리고 술 먹으면 꼭 자식을 패거나 자기 그 부인을 패는 그런 사람들이 50년 전에 종종 많았습니다. 네, 종종 많았어요. 그래 놓고서 그 아버지가 밖에 나가서 인간 노릇해라 이딴 소리 하면은 말이 안 맞기겠죠. 예, 아버지가 술만 먹으면 엄마 때리고 자식 때리고 하면서 밖에 나가서 사람들하고 사이좋게 지내라. 예, 사람들하고 인간관계 잘 맺어라. 말 안 되겠죠. 그런 거. 위정자가 위에 있는 지도자가 솔선수범해야 된다. 계속해서 박근혜 대통령님은 100가지 법령은 요거는 위정자가 자신을 바로하고 솔선수범만 못하다. 그리고 위정자가 자신을 바로하지 못하면 100가지 법령이 소용없게 된다. 문재인도 하는 거 보면은 아무것도 제대로 하는 게 없죠. 법을 지키는 것도 없고 전부 법을 어기고 오로지 학대죠. 학대. 국민들을 지금 학대하고 있습니다. 문재인은 대한민국을 학대하고 있고 그 중에서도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을 가장 많이 학대하고 있죠. 그런 식으로 문재인처럼 대통령 자리를 도둑질해서 국민을 학대하면은 100가지 법령으로 국민들을 다스려도 소용없습니다. 항상 그런 폭력자들은 다 이 국민들의 돌 맞고 다 죽었어요.
다 죽습니다. 자, 이렇게 위정자가 똑바로 서지도 못하고 100가지 법령이 소용없게 되면 세상이 바르게 될 수 없어요. 그러면 또 법령을 만들어서 세상을 바로잡으려고 점점 많은 법령을 만들어내지만 계속해서 법령은 더 많아지지만 세상은 더 어려워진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본인이 똑바로 하지 않고 법령을 자꾸 만들어봤자 지켜질 리가 없습니다. 그 신재민 사무관하고 김태우 그 청와대 행정관 했던 사람, 이 사람들이 진실을 지금 다 드러내죠. 그러고 보면은 문재인 이 임종석 패거리, 주사파 패거리들이 하는 짓들이 정말, 정말 아주 그 올바르지 않은, 뭐 원래부터 올바른 것을 배워먹지 않았으니까 하는 짓들이 점점 이상한 짓들만 많이 하죠. 그러다 보니까 그것을 옆에서 본 사무관들이나 청와대 행정관들이 벌써 옳지 않다라고 진실의 목소리를 내는 거죠. 아무리 법이 무섭게 다룬다 하더라도 그 사람들이 진실을 말하려고 하는 그 용기, 진실을 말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는 그 양심의 울부짖음, 이런 사회 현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자, 그 지도자나 그 법령이 진실로 바르게 살고자 하는 마음이 없을 때 법령은 소용이 없다. 그렇죠. 사람들은 법을 지키려 하기보다 교묘하게 빠져나갈 생각을 하게 될 거며 걸려도 부끄러움보다는 재수 없었다고 생각하게 된다. 이 한국 국민들이 보면은 뭐 이렇게 걸리면 재수 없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요즘에 손혜원이 그 문재인 마누라 김정숙과 숙명여중 숙명여고 6년 동기동창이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손혜원 국정농단인데, 손혜원 같은 경우도 자기는 재수 없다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말하는 것 같죠. 자기가 잘못했다고 말 안 해요. 정말 재수 없는 것은 최순실 씨죠. 최순실 씨는 정말 박근혜 대통령님을 팔아서 돈 1원 하나 얻은 게 없습니다. 정말 최순실도 깨끗한 사람이에요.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도 엄청 재수 없는 거죠. 뭐 돈을 받은 게 있나 뭐가 있나 죄가 하나도 없는데 그런데 손혜원 같은 경우는 분명히 청와대의 문재인과 김정숙을 팔아서 이득을 취한 거죠. 이득을 취했어요. 본인이 분명히 목포 투기를 해놓고 많이 안 올랐다, 조금 올랐다. 조금 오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문재인, 김정숙을 팔아서 권력자의 등을 팔아서 이익을 1원 이상 취했으니까 국정농단이죠. 최순실 씨는 성인이에요, 성인. 그거 비하면. 네. 최순실 씨는 도덕가입니다. 정말 도덕가예요. 손혜원 같은 경우는 완전 쓰레기죠. 이런 쓰레기들이 물고 빨고 밀어서 박근혜 대통령님에게 불법 거짓 태블릿 PC로 박근혜 대통령님을 탄핵시키고 감옥에 불법적으로 가두고 있죠. 이 탄핵에 동원된 자들, 이 자들은 정말 법에 의해서 사형 다 시켜버려야 돼요. 이것들이요. 그냥 뭐 몇 년 살고 나오는 게 아니라 나라를 도둑질했고 나라를 혼란에 빠뜨렸고 대한민국의 헌법을 유린한 죄로 전부 다 사형시켜버려야 돼요. 이것들은요. 계속해서 박근혜 대통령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진실로 바르게 살고자 하는 마음이 충만한 사회의 시작은 바로 위정자의 마음에서부터 시작된다. 그렇죠. 주사파 패거리의 우두머리가 문재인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 탄핵 주역 세력의 우두머리는 이명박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명박과 <coughs> 그 문재인을 보면 이 자들은 법을 안 지켰어요. 진실하게 살지 않았어요. 거짓말을 하고 살았어요. 그래서 이 두 명에 의해서 대한민국이 지금 이렇게 고통에 차 있는데 아직도 그러한 진실을 말하는 방송인들이 없죠. 그 진실을 말하는 방송 언론인들이 많아질 때 그때 대한민국이 정말 정상화가 될 겁니다. 유튜버의 정규제도 그렇고 정규재도 그렇고 뭐 등등의 많은 유튜버들이 요즘에 있는데 그 자들 전부 다가 진실을 말하고 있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소위 말해서 뭐 실시간 시청자 수가 뭐 10,000명이 넘는다 뭐 하지만 유튜브 방송계에서 어떻게 보면 <clears throat> 리더격인 그런 방송들에서 진실을 말하지 않고 진실을 가리는 방송을 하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혼돈에 빠져 있다라는 거죠. 아무리 실시간 시청자가 10,000명이 넘어도 진실을 말하지 않으면 나라는 썩을 수밖에 없죠. 계속해서 박근혜 대통령님은 위에서 계속 맑은 물이 흘러내리면 아랫물은 자연 맑아질 수밖에 없고 위에서 더러운 물이 계속 흘러내리면 아랫물은 더러워지지 않을 도리가 없게 된다. 물이 아래서 위로 흐르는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다. 그렇죠. 지금 자유한국당을 지지하는 정규재 방송이나 뭐 홍준표 방송이나 뭐 많이 있죠. 이 자들이 진실을 말하지 않는 한 자유한국당은 쓰레기 정당이 될 수밖에 없어요. 아주 더러운 정당이 될 수밖에 없어요. 진실을 자꾸 가려주기 때문에 자유한국당에 있는 애들이 거짓을 버리고 진실한 정당으로 바꾸려고 하지 않아요. 지저분한 짓을 해도 뭐 언론 방송에서 자유한국당을 다 싸고 도는데 뭐 누가 일부러 진실되게 살려고 하겠습니까? 진실을 가리는 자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사회는 계속해서 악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그 전에 단가 게이트가 터졌을 때도, 단가 저작권 문제가 터졌을 때도 처음에 14명의 유튜버 중에 12명의 유튜버가 계속해서 단가 저작권 문제, 그것은 문제가 있다라고 주장을 했다면 아마 지금쯤 정말 훌륭한 당이 만들어졌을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의 청와대 복귀를 위한, 그리고 손석희도 고발을 할 수 있는, 또 헌법재판소 재판장 이정미도 고발할 수 있는 그러한 아주 놀랄만한 투쟁력을 가진 당으로 변모할 수 있었는데, 그 14명의, 12명의 유튜버 중에 10명이 조빠로 말을 갈아탔죠. 당과 저작권에 대해서 눈을 감아버렸죠. 진실에 눈을 감아버리면 당연히 거짓의 세력은 계속해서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어요. 역시 위에서 흐르는 물이 맑지 않으면 아랫물도 맑지 않다. 그런 얘기죠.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2월 2일 생신이십니다. 여러분들 박근혜 대통령님 생신을 맞이해서 편지 미리미리 많이들 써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은 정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천년에 한 번 날까 말까 한, 100년에 한 번 날까 말까 한 그런 위대한 인물입니다. 정신적으로도 훌륭하시고